안녕하세요. 스타트업의 심장을 뛰게 하는 곳 VC대장 팟캐스트의 이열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의 길을 환하게 밝히는 전문가 김확신입니다.
네, 전문가님.
대표님, 오늘은 IR 자료의 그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네.
바로 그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그래프. 어우, 듣기만 해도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세요?
투자자들이 가장 날카롭게 그리고 가장 먼저 보는 부분이라는 얘기를 제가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투자자는 그 그래프 하나만 보고도 마음속으로 아, 이 회사에 투자해야겠다 또는 음, 이 회사는 안 되겠다는 의사결정을 거의 끝낼 수 있어요.
와, 그렇게까지요?
그래서 그래프는 회사의 모든 사업적 역량이 집약된 아주 전략적인 작품이 되어야 합니다.
작품이요? 저는 그냥 뭐 엑셀로 만든 그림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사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좀 큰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오, 어떤 실수요?
저희 매출 그래프를 보여주는데 그 지난 분기에 실적이 확 꺾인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아, 변동성이 있었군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셨나요?
솔직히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쏙 빼고요.
아.
아, 하지만 앞으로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아주 가파른 미래 성장 곡선을 그려넣었죠.
<laughs> 바로 그거예요. 정말 많은 대표님들이 하시는 실수입니다.
아, 정말요?
저는 그걸 광고 전단지 그래프라고 불러요.
광고 전단지요?
네, 현실의 어려움은 쏙 빼고 장밋빛 미래만 약속하는 거죠.
네.
하지만 투자자가 진짜 보고 싶은 건 그 아름다운 미래가 아니에요.
그럼요.
바로 그 꺾인 지점에 대한 대표님의 솔직한 분석과 스토리입니다.
꺾인 지점의 스토리요?
네.
아, 오히려 약점을 들키는 것 같아서 숨기고 싶던데요.
아니요. 정반대입니다. 지난 분기에는 이런 외부 요인과 저희의 이런 미숙한 판단 때문에 실적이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실패를 통해 이런 교훈을 얻었고요.
와.
그리고 이 리스크를 관리할 이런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변동성을 극복하고 더 단단하게 성장할 것입니다. 바로 이 스토리.
아.
이것이 투자자의 신뢰를 얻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와, 실패를 인정하는 것이 오히려 신뢰를 얻는 길이라니.
그렇죠.
정말 생각의 전환이네요.
그렇죠. 완벽한 회사는 없어요.
맞아요.
위기를 어떻게 인식하고 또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그래프에서 또 하나 정말 중요한 실수가 있어요.
또요?
바로 숫자 자체를 다루는 방식입니다.
아, 숫자를 다루는 방식이요. 혹시 이것도 제가 했던 실수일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많은 대표님들이 성장률의 마법에 빠지세요.
네.
예를 들어서 작년에 매출이 백만 원이었는데 올해 오백만 원이 된 거예요.
와, 다섯 배 성장, 사백 퍼센트 성장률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IR 자료에 대문짝만하게 전년 대비 사백 퍼센트 폭풍 성장 이렇게 쓰시는 거죠.
네. 아, 네. 제가 정확히 그렇게 했습니다. 그게 저희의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투자자는 그 숫자를 보는 순간 의심부터 합니다.
어, 의심을요?
아, 이 대표님은 아직 사업의 스케일에 대한 감이 없으시구나. 이게 바로 기저효과의 함정이에요.
기저효과의 함정이요?
네, 절대적인 금액 자체가 아직 의미 있는 수준이 아닌데 퍼센트만 부풀려서 보여주는 거죠.
아,
투자자가 진짜 보고 싶은 건 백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되는 스토리가 아니고요.
네.
그 오백만 원을 발판으로 어떻게 오십억, 오백억으로 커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그 금호의 청사진입니다.
아, 저는 그냥 숫자가 커 보이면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음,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는 거군요. 그럼 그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성장한 건 어떻게 표현해야 가장 효과적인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건 이렇게 표현해야죠. 우리는 지난 일 년의 노력으로 우리 제품의 시장성을 검증했으며 그 결과로 오백만 원이라는 의미 있는 첫 매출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와우.
이것은 단순한 오백만 원이 아니라 앞으로 오십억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하는 첫 번째 신호탄입니다.
네. 와, 똑같은 숫자인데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네요.
그렇죠.
폭풍 성장이 아니라 잠재력의 신호탄이라니.
맞습니다. 그래프와 숫자는 단순히 과거를 보여주는 기록이 아니에요.
네.
미래의 가능성을 설득하는 언어입니다. 모든 숫자와 꺾인 지점에는 스토리가 담겨야 하고요.
네.
그 스토리는 대표님의 정직함, 통찰력, 그리고 미래를 향한 전략적 자신감을 보여줘야 합니다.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습니다. 그래프는 그냥 예쁘게 그리는 그림이 아니라 우리 사업의 모든 것을 담아내는 전략지도였군요.
그렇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청취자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네.
지금 여러분의 IR 자료에 있는 그래프는 그저 예쁘게 포장된 희망사항입니까?
음.
아니면 투자자의 심장을 뛰게 할 치밀한 전략 지도입니까?
오늘 이야기가 많은 대표님들의 소중한 IR 자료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VC대장 다음 시간에도 스타트업의 성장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인사이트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